네, 십오 번 문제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이십삼 년도 십일월 고일 모의고사에 출제됐던 문항이고요. 어, 삼 차 방정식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그 방정식에 뭘 가지고 있다? 한 허근을 알고 있다. 이 허근이 주어졌을 때 이 허근을 이용해서 문제 조건을 어떻게 활용하여 자연수 n의 값을 구해낼 것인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를 처음에 받으시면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판단하셔야 될 내용은 같아요. 항상 같은데 뭐부터 판단을 해주시면 되냐면, 아, 주어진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가능한지 그것부터 빠르게 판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인수분해 같은 경우에는 조립제법을 많이 이용할 거니 계수만 빠르게 적어주시면 일, 마이너스 삼, 사, 마이너스 이 이렇게 주어지시면 둘이 더했을 때 오, 둘이 더했을 때 오라는 게 빠르게 보이니까 뭘로 조립제법을 해주시면 된다? 일로 조립제법을 해주시면 된다 라고 얘기가 되시겠죠. 조립제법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일, 일, 마 이, 마 이 올려주시고 이 내려주시고, 아이고, 이 내려주시고 이 올려주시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냥 주어진 이 식을 정돈을 해주실 겁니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다 라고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러면 이 파트 엑스 마이너스 일 같은 경우에는 실근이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애가 당연히 뭘 가지실 거다? 허근을 가지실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빠르게 확인을 해주시면 음수가 나오니까 허근을 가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고 나면 어떠한 정보가 정리가 되게 될 거냐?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라는 방정식이요. 뭘 가지신다? 허근을 가지실 건데 그 허근이 뭐다? 오메가다 라고 얘기가 되실 거라는 거예요. 이 오메가를 갖는 경우에는 계수들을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실수, 실수, 실수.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뭐가 따라 들어온다? 켤레근이 따라 들어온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가 됐으면요, 좀 습관적으로 지금 제가 하시는 관점의 세 가지를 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그 세 가지 관점은 처음에는 근계수 관점이에요. 근계수 관점으로 봐주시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켤레는 이, 그 다음에 오메가, 오메가 켤레의 곱은 이다 라고 정돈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확인을 해주셔야 될 거는 근대입 관점입니다. 근대입 관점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이 오메가 플러스 이가 영으로 성립할 것이다 라는 관점이고요. 어, 오메가 켤레를 대입했을 때도 당연히 이렇게 똑같이 성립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마지막인데요. 어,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를 되게 많이 쓰세요. 근데 어디까지 좀 걸어주시면 좋냐면 근공식까지 좀 걸어주셔야 다양하게 문제를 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 자체가 일 플러스 마이너스 어, i 이렇게 되게 되겠죠. 뭐 일 플러스 i인지 일 마이너스 i인지는 문제 상황에 따라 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라인까지만 정돈을 해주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인수분해 된다는 거 확인했고요. 허근 가진 상황에서 이러한 관점들을 사용할 거라는 준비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어디로 들어가시면 된다? 문제의 조건을 건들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같이 볼게요. 주어진 문제의 조건 자체는요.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켤레 마이너스 일을 어떻게 자연수 n제곱을 했을 때 어떠한 애가 된다? 이백오십육이라는 숫자가 된다. 이 등식을 만족하는 뭘 찾아달라? 자연수 n을 찾아달라는 얘기예요. 근데 보시면 이백오십육이라는 숫자는 저희한테 조금 익숙한 숫자죠. 어떤 숫자? 이게 팔 제곱이라는 숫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을 이제 좀 조작을 해서 내가 좀 어, 문제를 해결하기 편한 모양새로 만들어 주셔야 될 건데, 뭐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 시작하시면 어떻게 되시겠습니까? 오메가, 오메가 켤레 마이너스 오메가 이렇게 전개를 하실 수가 있게 되실 거고요. 오메가 켤레는 어떻게? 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 그 숫자를 좀 바꿔주실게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오메가, 이것도 어디서 봤습니까? 여기서 보신 거예요. 그래서 뭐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오메가 켤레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저희가 이렇게 주어진 문제식 자체는요, 조금 사용하기 편안한 모양새 꼴로 바꾸는 걸 목적성을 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용하기 좋은 꼴로 바꿔주셨다라고 했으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오메가 켤레를 몇 제곱, n제곱을 했을 때 뭐가 된다? 이의 팔 제곱이 된다라는 걸 물어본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건 뭘까요? 당연히 이 오메가 켤레가 뭐지? 라는 얘기가 궁금할 거라 이거죠. 그러면 오메가가 일 플러스 마이너스 i면 오메가 켤레는 일 마이너스 플러스 i일 거예요. 켤레니까. 근데 저희는 여기서 그냥 어떻게 두실 거냐면 오메가 켤레가 그냥 일 플러스 마이너스 i다 라고 상정을 하고 여기서 이러한 꼴을 만들기 위해 이 친구를 거듭 제곱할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거듭 제곱을 먼저 그냥 제일 간단한 제곱을 먼저 해줄게요. 제곱을 먼저 해주시면 어떻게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아이를 가진다 라는 얘기가 되시겠죠? 아직 조금 덜 같다. 그죠? 그러면 조금 더 제곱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주실게요. 사 제곱이죠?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사라는 숫자를 띈다는 걸 알게 돼요. 점점 가까이 다가가죠. 그러면 또 어떤 거? 한 번 더 해봅니다. 어떻게? 오메가 네 제곱에다가 또 제곱을 합니다. 얘가 네 제곱이에요. 네 제곱에다 제곱을 하면 어떻게 된다? 십육이 된다. 이의 몇 제곱이 된다? 네 제곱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의 팔 제곱이니까 여기서 한 번만 더 거듭 제곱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최종적으로 어떤 결론을 가지게 된다? 오메가 켤레를 십육 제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의 팔 제곱을 가지게 된다 라는 얘기가 될 거니까 문제에서 물어보는 자연수 n값은 십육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을 하실 건데요. 여러분들이 좀 명심을 하셔야 될 게 무엇이냐면, 이런 문제 꼴을 받았다. 식이 바뀌던지 아니면 한어근이 바뀌던지 문제 조건이 바뀌던지 그런 거 상관없이 이러한 꼴을 받았다라고 하시면 첫 번째로 생각을 하셔야 될 건 항상 인수분해입니다. 주어진 삼 차식이든 사 차식이든 간에 인수분해가 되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될 거고요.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하면 실근을 가지는 파트와 허근을 가지는 파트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주셔야 될 거예요. 그 파트가 구분이 돼서 이 차식의 관점이 정리가 됐다라고 한다면 어떤 관점? 근계수 관점, 근대입 관점, 근공식 관점, 이 세 가지 관점을 빠르게 촤라락 펼쳐놓고 나서 문제 조건을 분석하러 들어가시면 깔끔하게 문제가 해결될 것 같습니다.